달서구가 의병의 날을 맞아 지난 1일 월곡 역사박물관에서 의병의 역사적 가치 제고와 숭고한 정신을 기리기 위해 2024 의병의 날 기념 향사례를 개최했습니다. 달서구 문화원이 주최하고 향사례 대구시민단이 주관한 의병의 달 기념 향사례는 조선시대 임진왜란 당시 지역에서 의병을 일으켜 공을 세우셨던 월곡 우배선 장군의 구국의 혼을 계승하고 의병의 역사적 의미를 기념하기 위한 행사입니다. 이날 취타대 및 유생 입장을 시작으로 의병의 날 의식 재현, 죽궁진상, 활쏘기 시험, 달서구 자체 제작 뮤지컬, 월곡 갈라쇼 등 다양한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특히 임진왜란 당시 의병들의 애국정신과 애환을 담은 달서구 자체 제작 뮤지컬 월곡 갈라쇼는 우배선 장군의 이야기를 쉽게 공감하고 이해할 수 있는 구성으로 선보여 지역 주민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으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또 우배선 장군 관련 퀴즈를 통해 우배선 장군의 역사적 의미를 한 번 더 기념하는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태훈 달서구청장은 이번 행사를 통해 의병의 날을 맞아 임진왜란 당시 지역 의병장으로 활동한 월곡 우배선 장군과 나라를 위해 희생한 의병들의 구국의 혼을 이해하고 숭고한 애국 정신을 되새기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1시간 반 정도 되는 그런 뮤지컬인데 야외에서 공연하기 좀 힘듭니다. 그래서 처음 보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건데 오늘 의미로 다시 한 번 더 좀 모셔보도록 하고요. 2024 의병의 날 기념 향사례.